템 미쳤네? 뭐야? 와, 12분 9인수 실화? 타라 털보형입니다. 오늘은 탑 베인이에요. 안 그래도 짜증나는 탑 베인으로 도벽 들고 상대팀 돈 오지게 뺏도록 하겠습니다. 도벽 마주시면 외상 우전투차례 승전보 미쳐판 그리고 이렇게 들어줄게요. 터라 개강 계약했으니 학교 잘 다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기본적인 플랜은 이 도벽 스킬을 사용한 후 기본 공격 2회가 템을 뺐죠. 구르기 평평으로 템을 오지게 챙기는 거야. 그래서 베인의 왕귀 시점을 땡기는 거죠. 상대는 탑 제드입니다. 평. 아, 골드 주머니. 한방에 골드 주머니 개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평타 치면서 굴러도 이거 발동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나이스. 자, 템은 아주 많이 남았어요. 골드 주머니만 2개에다 마나 포션까지. 90원, 90원. 와, 나이스. 이거 집까지 말고 좀 이따 갈까? 어차피 얘 점화도 없잖아. 이 친구도 점화가 없으니까 더 괴롭히다 가죠. 나이스. 안돼, 제드. 잡고 싶은 네 심정은 알겠는데 안돼. 그리고 왠지 바위 올 것 같으니까 그냥 뺄게요. 쭉 빼. 하위. 5분 23초 만에 템이 이렇게 나왔거든요? 도벽으로 벌써 295골드 벌어가지고 1kill을 더 챙긴 수준이야. 바로 아이템 2개 빨았죠? 이런 식으로 빨아주면 돼요. 근데 제드 각 계속 보고 있긴 하거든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laughs> 제드. 전 집도 이따 갈 겁니다. 최대한 이득 보고 극한의 이득충. 아, 이거 바위 안 왔으면 잡는디. 바로 텔. 그죠? 1코어 모랑이 9분 45초 만에 나왔어요. 엄청 빨리 나온 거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그림자 앞으로 쓰면 이제 죽는다. 그리고 또 타워 채굴. 도벽으로 475골드 벌었단 말이에요.
와, 이건 좀 아쉽겠다. 이건 제드성님 좀 아깝긴 하겠어요. <laughs> 자, 11분에 포탑 파괴했습니다. 템 미쳤네? 뭐야? 와, 12분 9인수 실화? <laughs> 12분 만에 모랑 9인수 뽑아버렸어요. 현재 이제 도벽 돈으로 480골드를 벌어가지고 개꿀.
No! God, please, no! No!
<laughs> 성장 차이 너무 심해서 표창 다 맞아도 이깁니다. 상대 정글도 다 빼먹으면서 성장 차이를 더 벌려. 레드 있으면 레드까지 먹어야지. 레드 있네. 와, 두 방망이 체력. 얼굴 마주치면 다이브입니다. <laughs> 제드 8death 15분 만에. 지금 16분 만에 템 상황은 미쳤어요. 또라이 수준으로 나왔어, 또라이 수준. <laughs> 트위치 잘 커도 안 돼. 와, 데미지 보소. 이거 룰루가 케어까지 봐주면 절대 안 죽을 것 같거든요, 진짜. 와, 와, 지렸다. 걔 지렸다. 성장을 빨리 해가지고 게임을 터뜨리는 거야. 한타 phase 시작하자마자 나는 이미 성장을 거의 다 끝낸 상태야. 베인인데. 22분 게임 15kill 7어시 했고 S 플러스 등급 받았습니다. 딜량은 28,000. 23분 <laughs> 안 됐는데 28,000 딜량. 도벽으로 920골드를 벌었어요. 22분 동안 920골드 잘 안 나와 원래. 진짜 잘 안 나와요 이거.